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요, 종잣돈 모으기 위해서 짠테크하는 분들이라면 필수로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절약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이 절약을 잘못하는 경우에는 부자가 되기는커녕 되려 점점 가난해질 수가 있거든요. 제가 2018년도부터 지금까지 무려 3,000명 이상의 분들에게 짠테크 코칭을 했었는데, 그때 느꼈던 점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잘못된 짠테크 습관들, 우리를 더 가난하게 만드는 습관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 그러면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솔루션까지 제시를 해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를 가난하게 만드는 첫 번째 습관 뭐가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이 소비를 하실 때 가격에 집착하시는 거예요. 아니, 왜요? 가격에 집착하는 게 뭐가 나쁘죠? 좀 싸게 사면 무조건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같은 물건을 저렴하게 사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너무 가격에만 집착하는 바람에 가치를 보지 못하는 경우들이 <laughs> 있다는 거예요. 이 가치를 제대로 판단하지 않고 가격에만 기준을 두게 되면 무조건 싼 걸 사는 바람에 여러분이 원하는 품질을 갖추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필요한 기능이 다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보지 못할 경우가 많고, 또 똑같이 생겼는데 훨씬 가격이 저렴해서 샀는데 어떤 경우는 좀 고장이 금방 난다던가 이런 경우가 생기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돈 좀 아끼려고 산 이 소비가 그냥 아예 낭비가 돼버리기도 하기 때문에 가격보다는 더 중요한 가치를 꼭 꼼꼼히 챙겨보셔야 돼요. 2만 원짜리를 10,000원에 샀다가 10,000원을 버리게 되고 다시 2만 원짜리를 사게 되는 경우는 결국은 3만 원을 소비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샀던 그 10,000원이 더 아까운 결과가 생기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소비할 때 자꾸 가격을 기준으로 삼게 되면 이게 투자할 때도 습관이 그대로 이어지거든요. 투자에서도 굉장히 좋지 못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주가가 자꾸 싼 걸 사고 싶어 해요. 근데 좋은 기업은 이미 주가가 비쌀 <laughs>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문제도 있을 수 있어서 더 조심하셔야 되고, 또 간혹 이제 주가가 엄청 비쌌는데 이게 어떤 이슈가 생기거나 아니면 문제가 생겨가지고 주가가 엄청 떨어져 하락을 해요. 그러면 와, 할인이다 이러면서 막 또 사시거든요. 근데 이유를 좀 살펴보고 사야 되잖아요. 주가가 떨어진 이유를. 만약 일시적인 이유라면 당연히 기회라고 보고 사는 게 맞는데, 그렇지 않고 이 기업에 금방 해결되기 힘든 악재라던가 아니면 좀 오래 갈 만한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생긴 경우다라고 하면 이게 할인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비할 때부터 너무 가격에 집착하지 말고 본연의 가치를 제대로 지니고 있는지 이 가치를 먼저 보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 또 조심해야 되는 짠테크 습관 뭐가 있냐? 무조건 참으시는 거예요. 필요한 물건도 안 사고, 너무 먹고 싶은데 그것도 무조건 참고, 뭔가 너무 갖고 싶은데 그것도 무조건 참는 거죠. 저는 이거 정말 위험하다고 봐요. 마치 다이어트하고 살 빼고 나서 요요 현상 와가지고 전보다 더 찌고 이런 경우들도 있잖아요. 무조건 소비도 참게 되면 소비도 요요가 오거든요. 아주 위험합니다, 여러분. 한때 왜 안 쓰면 100% 할인이다 이런 말이 되게 유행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laughs> 많은 분들이 꾹꾹 참으면서 소비를 절제하고 그랬는데요. 저는 소비를 절제하는 게 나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과연 내가 지금 이렇게 참는 이 생활이 얼마나 유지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을 좀 해보셔야 돼요. 나는 앞으로 평생 이렇게 살 자신 있어. 그럼 하셔도 돼요. 아니면 나는 한 1억 모을 때까지만 이렇게 살 거야 라고 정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런 기준이 없이 한 달에 200만 원 쓰던 사람이 갑자기 난 이번 달에 50만 원만 쓸 거야. 이게 과연 지켜지겠냐 이거예요. 어떻게든 한 달은 좀 꾸역꾸역 지켰다 치더라도 아마 다음 달에는 250만 원을 쓸 수도 혹은 300만 원을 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전달에 참았던 소비보다 더 많이 쓸 수도 있고요. 그래서 무조건 참는 거 저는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다. 여러분 지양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특히 이렇게 하다 보면 꼭 써야 될 것은 참고 아끼다가 엉뚱한 데서 소비가 폭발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무조건 참는 거 절대 안 되고, 내가 갖고 싶은 게 있다거나 필요한 게 있다거나 라고 하면 언제쯤 이걸 살 건지 반드시 좀 계획을 하셔가지고 돈을 모아서 소비하시는 이런 습관을 가지시는 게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어느 정도 종잣돈이 모였는데 여전히 투자를 하지 않고 무조건 절약만 하시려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이미 1억이나 종잣돈이 있는데도 여전히 자린고비처럼 짠테크만 막 몰입하고 집중하고 이게 너무 재밌고 나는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는 짠테크만 하고 싶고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우리가 어느 정도의 종잣돈을 모았으면 이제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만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너무 이렇게 힘들게 모은 돈, 악착같이 절약하고 아끼고 참아가면서 모은 돈을 투자했다가 잃을까 봐 너무 겁이 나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절약만 하는 짠테크는 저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부자가 되려고 절약도 하는 건데 그 절약한 돈을 투자하지 않는다는 것은 곧 부자가 되는 걸 겁내한다는 거랑 같은 얘기거든요. 그러면 부자가 될 수 없는 거잖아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이런 짠테크들이 습관이 되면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 첫 번째는 부자 마인드가 아니라 빈곤의 마인드를 갖게 되십니다. 나 돈 없어. 나는 이런 거 못 사. 나는 이런 거 가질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금송아지가 있으면 뭐합니까? 마음이 가난한데요. 그렇지 않나요? 제가 저랑 재테크하는 친구들에게는 항상 돈 없다라는 말 금지어라고 계속 강조를 하거든요. 돈이 없는 게 아니야. 낭비할 돈이 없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도 좀 생각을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빈곤의 마인드. 나는 이런 거 못해. 나는 이런 거 누릴 자격이 없고, 나는 이런 데다가 돈 쓸 수 없고, 나는 돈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늘 돈은 있지. 난 돈은 있는데 다만 이걸 내가 안 할 뿐이야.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나는 어느 정도가 되면 그때 가서 할 거야 라는 계획을 가지시는 것도 아주 좋고요. 빈곤의 마인드셋을 버리셔야 부자가 될 수 있는 부자 마인드셋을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점 두 번째는요, 돈을 쓸 때 만족을 못 하세요. 그리고 죄책감만 느끼십니다. 여러분 많이들 공감하시죠? 짠테크에 막 몰입하시는 분들 보면은 돈을 아끼다 보니까 뭐 부모님께 식사 대접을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몸이 아파서 혹은 뭐 가족 중에 누군가가 뭐 아파가지고 병원에 갈 일이 생긴다거나, 이렇게 돈 나갈 일이 생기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특히 이제 5월달이 다가오는데 이제 어버이날에 어린이날에 뭐 또 날씨도 좋으니까 어디 여행 나들이 이런 데도 가고 싶잖아요. 그런 돈이 다 아깝고 다 싫다는 거예요. 너무 우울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일이 생기다 보면 세 번째 문제점, 삶의 만족도가 떨어집니다. 여행도 안 가고 문화생활도 못하고 뭐 가족관계나 아니면 인간관계에서도 자꾸만 나 자신이 축소되고 관계가 좀 단절되고 문제가 생기고 이러면서 외로움이 더 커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외로움이 커지면요, 여러분 반드시 또 비용이 들어가요. 이 정서적인 건강이 병이 들면 혹은 마음의 감기가 들면 약간의 어떤 병원 치료나 이런 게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의 이 외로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또 뜻하지 않게 돈을 쓰는 일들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짠테크 너무 무리해서 하시고 너무 악착같이 하시고 목적과 방향을 상실한 채로 하시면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럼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고 어떻게 건강하게 절약을 하면서 나는 종잣돈을 모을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이 모은 종잣돈을 잘 투자할 수 있을까? 이걸 또 고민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솔루션 또 나갑니다, 여러분. 첫 번째 솔루션은요, 목적과 방향을 잊으시면 안 돼요. 반드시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부자가 되기 위한 과정에서 여러 가지 재테크의 어떤 과정에서 그 첫 번째 단계로 절약이라는 걸 하는 거지, 이 절약을 해서 부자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또 부자가 되려는 이유를 곰곰 생각해보면 돈 걱정 없이 좀 여유롭게 살면서 내 가족이나 내 주변 사람들이랑 그런 걸 또 함께 누리고 싶은 마음으로 이제 부자가 되고 싶어 하시잖아요. 이런 목적을 이루시면 이제 자꾸 그 돈에만 전전긍긍 하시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지켜야 될 것은 내 가족이고 내 주변 사람들인데 이런 것들은 지키지 못하고 돈을 지키기 위한 <laughs> 목적이 이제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지금 무엇을 지키고 있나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그렇다고 해서 돈을 다 써버리세요 <laughs> 뭐 이런 얘기는 아니니까 내가 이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절약을 어느 정도 하면 좋을지, 그리고 내 주변을 잘 돌보고 내 마음을 잘 지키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그 적절한 선은 어디인지, 내 마음의 밸런스는 어디까지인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스스로 좀 생각하고 기준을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스크루지가 되지 않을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러분에게 만족을 주는 소비를 꼭 찾으셔야 됩니다. 이건 큰 돈이 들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내가 언제 돈을 썼을 때 행복하고 언제 돈을 썼을 때 좀 뿌듯하고 보람을 느끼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지나간 소비를 쭉 돌이켜 보시면서 기억을 되살려 보시면서 나라는 사람에게 만족을 주는 소비는 어떤 건지 이거를 찾아내셨으면 좋겠어요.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를 위한 시간을 주면서 뭐 커피 한 잔을 마신다거나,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우리 아이들이랑 아이스크림 가게에 가서 같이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면서 행복하게 대화도 나누고 까르르 까르르 웃는다거나, 아니면 책 한 권을 매달 한 권씩 나에게 선물한다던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꼭 큰 돈은 아니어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런 나에게 만족을 주는 소비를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작년에 기부했을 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기부를 약간 그때는 큰 돈을 했지만 어쨌든 여러분은 이런 기부도 한 달에 뭐 10,000원이랄지 뭐 20,000원이라도 누군가에게 뭐 베푼다라던가 이런 것도 좋으니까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나에게 만족을 주는 소비를 너무 자주 하거나 <laughs> 아니면 돈이 없는데 하시면 안 되겠죠. 우리가 다음 달 월급이 들어오기 전에 미리 다음 달에 대한 예산을 세우잖아요. 그 예산을 세울 때부터 거기에 여러분의 행복을 추가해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반드시 이런 것도 계획을 하셔서 예산을 세우고 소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거는 꼭 지켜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아직 종잣돈을 다 모으지 못했어도 그래도 소액으로 투자를 병행하셔야 돼요. 저는 이게 옛날에는 굳이 뭐 돈을 잃을 수도 있는데 아직 현금 여력이 충분하지 않은데 투자를 꼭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짠테크 해야 되는 단계에서는 짠테크만 하시게끔 코칭을 해드렸고, 요즘은 제가 재린스 라이프라고 네이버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거기 계신 분들한테는 이제 저희는 한 달치 생활비를 나누기 4를 해서 일주일치로 관리를 하는데, 일주일 생활비를 예산을 세우고 그거를 이제 예산에 맞게 소비를 하시면서 그래도 조금 남길 수 있게끔 노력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남긴 돈을 가지고 이제 소수점 투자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일주일 동안 10,000원을 남겼으면 10,000원어치, 5,000원을 남겼으면 5,000원어치 투자를 하는데 이게 너무 재밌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투자라는 게 이런 거구나 라는 경험치도 쌓을 수 있고 소액으로, 그리고 투자에 대한 두려움도 좀 많이 줄어들 수 있고, 또 소액이지만 차곡차곡 쌓여가니까 그게 또 그렇게 뿌듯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소액일 때부터 투자를 병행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주 효과가 좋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1억이라는 종잣돈이 생기고 나서 투자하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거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1억이라는 돈이 갑자기 어디 가서 돈을 벌어온다? 그런 일은 잘 없어요. 돈도 우리가 돈을 좀 잘 알았을 때 이런 투자에 대한 어떤 리스크라던가 아니면 나의 어떤 그릇의 크기라던가 이런 걸 잘 알았을 때, 그리고 여러 가지 시장 상황이라던가 이런 것도 다 좋았을 때 그때 수익이 나는 거지, 내가 갑자기 종잣돈 1억 모았다고 딱 투자해서 바로 돈 번다? 그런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소액일 때부터 투자를 여러분이 반드시 경험하시는 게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가 절약만 하다 보면 어떤 보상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지루하고 힘들고 지치고 이럴 수 있는데, 이 절약한 만큼 주식을 사니까, 자산을 사니까 이게 보상 효과가 좀 있어서 이걸 병행했을 때 절약도 좀 더 재밌게 잘 하시더라고요. 지금 소수점으로 투자하셨던 분들 중에서는 이제 내가 한 주, 두 주 좀 사봐도 되겠다라고 생각하셔서 온주 투자로 넘어가신 분들도 꽤 계세요. 그러니까 투자를 좀 확장하신 거죠. 갑자기 내가 뭐 테슬라를 몇백 주 산다 이런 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투자에 대한 경험이 없으시다라고 하면 절약을 하시면서 투자를 병행하시는 거 저는 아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액일 때 잃어봐야 그래도 좀 덜 무섭잖아요. 그쵸? 열심히 일해서 번 돈 줄줄 새지 않게 꽉 붙잡는 거 너무 필요한데요. 이걸 꽉 붙잡다 보니까 다른 걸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여러분의 가족이라던가 아니면 나 자신의 행복이라던가 아니면 좀 더 부자가 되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투자라던가 이런 것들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요. 이렇게 여러분 짠테크 하시더라도 나에게 더 중요한 것들, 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것들을 반드시 놓치지 말고 꼭 잘 챙겨 가시고 플러스 알파 투자까지 여러분이 야무지게 꼭 붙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재린스 라이프에서는 종잣돈을 모으기 위해서 모아라 종잣돈이라는 클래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열심히 일해서 번 돈 어떻게 써야 될지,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그리고 투자라는 게 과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까지 다 같이 알려드리는 클래스거든요. 또 5월 달에 소비가 많이 있는 달이어가지고 저희가 5월 달에 그런 클래스를 또 새롭게 시작할 예정이니까 나 좀 돈에 대해서 관리하는 능력을 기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재린스 라이프 카페 오셔서 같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카페 오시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요즘 주식시장이 굉장히 많이 힘든데요. 이런 힘든 시기는 결국 언젠가는 다 끝이 있거든요. 그리고 투자를 하면서 어떻게 항상 좋은 일만 있겠어요? 이렇게 힘든 시기가 있어야 또 이렇게 많이 빠지는 구간이 있어야 또 반대로 또 많이 올라가는 구간도 있기 마련이고요. 이런 시기에는 내가 할 수 없는 것들보다는 내가 뭐 할 수 있는 것들, 내 능력 안에서 내가 좀 더 잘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게 저는 훨씬 필요한 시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일테크 열심히 하시고 절약 열심히 하시면서 다음 찾아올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게 내 마음 관리라던가 내 투자에 대한 마인드 이런 것들을 다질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저도 계좌가 많이 좀 빠졌거든요. 그래서 어디까지 떨어졌나 이런 것들 다음번 영상 정도에서 좀 구경을 시켜 드릴게요. 저 한 주도 안 팔고 다 잘 가지고 있거든요. 제 계좌 보여드리면서 수익률 보여드리면서 저라는 사람은 요즘 뭘 하면서 이 시기를 보내고 있는지 이런 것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힘내서 10년 뒤에는 모두 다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또 여러분하고 좋은 얘기 나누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